다윗 그가 자기 아들 압살롬에게서 달아날 때 주님 저를 괴롭히는 자들이 어찌 이리 많습니까? 저를 거슬러 일어나는 자들이 많기도 합니다.
하느님께서 저자를 구원하실 성싶으냐.
저를 빈정대는 자들이 많기도 합니다.
셀라.
그러나 주님, 당신은 저를 에워싼 방패, 저의 영광, 저의 머리를 들어 올려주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큰 소리로 주님께 부르짖으며 당신의 거룩한 산에서 응답해 주시네. 셀라. 나 자리에 누워 잠들었다 깨어남은 주님께서 나를 받쳐 주시기 때문이니.
나를 거슬러 둘러선 수많은 무리 앞에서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으리라. 일어나소서 주님, 저를 구하소서. 저의 하느님, 정녕 당신께서는 제 모든 원수들의 던을 치시고 악인들의 이를 부수십니다. 주님께만 구원이 있습니다.
당신 백성 위에 당신의 복을 내려 주소서.
셀라.